아, 구독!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로모로 진호입니다.
승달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큐브 랜덤 배틀! 대표 포켓몬은요 바로 나와라 마기라스!
마기라스.
메가 마기라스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자, 둘 다 메가 마기라스고요. 그러면 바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승다씨, 제가 좀 룰을 좀 바꿔봤습니다. 원래 저희가 5마리를 잡았잖아요.
네? 네.
3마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메가 포켓몬까지 포함해서 총 4마리죠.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승달씨부터 먼저 뽑으세요, 오늘은. 자, 이제 뽑으시면 됩니다, 승달씨. 아, 뭐야, 리자드.
리자드!
아, 제가 나왔네요. 질뻑.
질파기. 바라스.
<laughs> 자, 저 뽑겠습니다. 쓱. 아, 꽃게. 둘. 아, 몰라. 네. 뭐야? 수리수리 동동 수리수리 동동 동동 수리수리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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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laughs> 귀엽.
어떡굿.
자, 그보다 4마리 포켓몬 준비됐고요. 바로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나라 킹크랩. 3, 2, 1, go shoot!
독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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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가루.
메탈크로. 오, 안 걸려. 어제 스킬 거의 쓰레기거든요.
연속 자르기. 연속 자르기.
너 뭐하니?
성장.
자, 잠시만요. 잠시 일로 오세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볼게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자, 맞았습니다.
성장.
자, 저, 데미지 안 달아.
저리가루.
아, 얘 너무 작아, 사이즈가.
독가루.
공격이 안 들어가.
연속 자르기.
뭐야? 싸르기 개 아파.
연속 자르기.
저기요.
연속 자르기.
자르기 개세고요. 나라. 꼬깔콘! 준비. 시작. 이 스킬 제가 알고 있는 스킬이거든요.
독가루.
꿀꺽.
연속 자르기.
꿀꺽.
연속 자르기.
스킬 없어. 망했다.
연속 자르기.
아, 망했다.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나라 오또굿!
에? 연속 자르기.
어! 개센데? 나라 벌써 마기라스군요? 자, 마기라스. 준비. 메가 진화. 준비. 시작! 악의 파동.
연속 자르기.
오, 악의 파동.
연속 자르기.
오, 나이스 헤드샷.
아, 질퍽.
자, 나 됐고요. 자, 준비. 시작!
싫은 소리.
악의 파도.
싫은 소리.
깨물어 부수기.
싫은 소리.
스톤 샤워. 보복.
싫은 소리. 단단해지기.
오케이. 악의 파동. 들어와.
추억의 선물.
나이스. 악의 파동. 좋아요. 할만해요. 자, 리자드 준비. 시작.
용의 분노.
오.
용의 분노. 용의 분노.
개오바.
용의 분노.
개오바! 헤드샷.
용의 분노. 아!
나와라, 마기라스!
마기라스 메가진화.
준비. 시작.
난동 부리기.
오, 멀리서. 나이스, 멀리서, 나이스, 멀리서, 멀리서!
난동 부리기.
악의 파동! 오, 안 돼! 악의 파동, 제발!
톤샤워.
골!
아, 제가 졌네요. 자, 스코어 1대 0이고요. 저도 포켓몬 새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바로 뽑을게요, 승달씨. 자, 갑니다. 슥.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처음 본데요? 자, 일단 하나.
멋있는데요, 근데?
어? 뚜꾸리. 둘.
큰일났다.
아, 야오, 야, 수준, 진짜. 아, 자, 일단은 다 뽑았고요. 이번에 제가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 준비. 시작!
바라스!
준비. 시작!
연속 자르기.
섀도우볼!
연속 자르기. 연속 자르기.
좋았어. 오케이.
독가루.
나이스.
저리가로 성장.
나이스. 죽어! 헤드샷. 나를 해골모! 준비. 시작!
진흙 뿌리기.
오.
진흙 뿌리기.
섀도우볼.
침소리.
이상한 빛.
단단해지기. 추억의 선물.
이상한 빛. 헤드샷. 자, 준비. 시작! 오, 오, 오!
용의 불꽃. 용의 분노. 용의 분노.
나도 질 수 없다. 나라 뚜꾸리! 준비. 시작!
용의 분노.
화염방사.
용의 분노.
화염방사.
별이 불꽃. 별이 불꽃. 불꽃 소리기.
오,
용의 분노.
오, 아.
용의 분노.
나라 야옹! 준비. 시작. 고양이 돈바퀴.
용의
아, 스킬 쓰레기야. 유호!
용의 분노.
아, 공격 스킬이 없어!
용의 분노. 용의
나와라. 내가 이겼네?
뭐야, 잡았네?
바로 죽었죠. 나와라, 마기라스. 아, 마기라스 대 마기라스인가요?
메가 지자. 네.
자, 준비. 시작!
백기.
악의 파도.
백기. 백기 오지게 부려야죠? 백기를 왜 안 부리죠?
깨물어. 오, 깨물어.
스톤 샤워.
스톤 샤워.
스톤 샤워.
스톤 샤워. 악의 파도.
스톤 샤워. 스톤 샤워.
악의 파도. 아, 일로 좀 나와주세요. 일로 좀 나와주세요. 밖에 나와주시고요.
네.
오. 자, 준비. 시작. 악의 파도.
스톤 샤워.
가까이 가면 안 돼!
스톤 샤워.
가까이 가면 안 돼!
예!
아! 와, 이러면 스코어 2대 0인데요. 저 마지막 라운드인데. 자, 그러면 한번 포켓몬, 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저기요. 준비, 시작! 뭐야? 제발! 오, 뭐야?
제가 하나 뽑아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승달씨의 운을 한번 믿겠습니다. 승! 승! 승달! 아, 너 나왔잖아! 뭐야! 야, 너 뭐야, 이거!
대기라스. 안기 못해?
아, 이거 노렸죠, 이거?
안기 못해?
아, 안기 모티 나왔죠. 자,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데기라스, 마기라스 같이 있거든요? 자, 준비되셨죠?
고고.
나라 데기라스! 안기 모티!
리자드.
준비, 시작! 악의 파도.
용의 분노. 용의 분노.
안동머리 나이스 헤드샷. 준비.
아니, 안 죽었어요.
아, 준비, 시작.
용의 분노.
악의 파도. 아!
용의 분노.
나라! 준비.
금나는 얼굴.
시작.
Nitro Charge.
겁나는 얼굴. 아, 이거 데미지가 없는 스킬이군요. 용의 분노.
Nitro Charge.
용의 분노.
Nitro Charge headshot.
아,
좋아요.
질뻑 질뻑.
자, 준비. 시작. 아, Nitro Charge.
단단해지기.
오, nice. Nitro Charge.
단단해지기. 단단해지기.
Headshot. 자, 나와서 로또꼬.
얘는 공격 스킬이 없는데요?
준비.
파라스.
시작. Electric Ball.
연속 자르기.
오, 괜찮은데?
아,
Electric Ball. 이거 할만합니다. 드디어 이길 수 있나요, 제가? 나라. 준비. 시작. 오, nice.
스톤 샤워.
개쎄, 개쎄.
스톤 샤워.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이 정도면 쏘쏘해. 자, 준비됐죠? 준비. 시작. Nitro Charge.
스톤 샤워.
이길 수 있다. 메가 치라. 준비. 안쪽 좀 나와주실래요? 네, 자, 시작.
난동 부리기.
Stone Shower.
겁나는 얼굴.
Stone Shower 드디어 이겼다!
아!
<laughs> 아, 드디어 이겼다. 자, 저는 이 포켓몬을 사용하고요. 승달이는 포켓몬 뽑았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냥 버릴게요, 그럼 저는.
자, 뽑으시면 됩니다. 자, 승달씨 포켓몬 3마리 뽑아주시면 돼요. 자, 스코어 2대1. 과연 진호는 역전을 할 수 있을지 갑시다.
해너치.
에? 뭐 대마초야? 뭐야 이거?
해너치요. 얘 다람이 아니에요?
<laughs> 뭐야 이거?
얘 뭐야, 얘는.
자, 뭐 지금 처음 보는 포켓몬 3마리입니다. 승달씨. 자, 준비되셨죠? 자, 나왔습니다.
갑시다.
자, 3. 뽑아 나오세요. 시작! 바로 그냥 뚝 맞으면 되지, 그냥. 뭐야, 뭐야.
절대 영도.
뭐야, 뭐야.
절대 영도.
자, 됐고요. 자, 저 준비. 시작.
아쿠아테일.
오바야.
아쿠아테일. 절대 영도.
물 포켓몬 아니야?
절대 영도.
Nice headshot.
아! 버러.
준비. 시작.
필사람 없니?
날라가.
자기 암시.
아, 뭐야!
깨물어 부수게.
세네, 준비. 준비. 시작. 다람이!
깨물어 부수게. 아.
다람이 한 방. 저 준비. 시작. 불 포켓몬이죠?
메가 드레인.
불 포켓몬이죠?
기가 드레인.
물 포켓몬 수준. 아, 불 포켓몬 수준.
메가 드레인.
Headshot. 나와, 마기라스. 오, 개쎄! 한 방에 죽었어.
나이스.
자, 준비. 시작! Stone Shower.
돈 샤워. 돈 샤워.
Stone Shower. Stone Shower! Headshot!
아!
오케이, 2대2대. 할 수 있어, 진호야, 할 수 있어, 진호야, 할 수 있어! 자, 포켓몬 저 다 치료하겠어요. 잠시만요. 띵띵띵띵. 자, 승다씨, 마지막 포켓몬 뽑아주시면 됩니다. 갑시다!
아이, 아이.
어? 가재장군?
가재장군?
아, 큰일 났다. 좀 나쁘지 않는, 어!
오!
장크로다. 어!
오!
저기요! 물 포켓몬이만 3마리세요! <laughs> 자, 갑니다.
클
준비! 나오세요.
가재장군.
시작! 오, 좋아. 오.
집게 햄마.
오!
햄마.
아, 물 포켓몬이라서 힘들어요. 불 포켓몬이라. 갑니다. 준비. 아, 마기라스 아니죠? 준비. 시작! 악의 파동.
피드스타, 피드스타.
오케이. 데미지 별로 안 들어. 악의 파동.
집게 햄마.
악의 파동.
햄마.
오! 나와! 준비! 시작! 오케이, 물 포켓몬 카운터죠?
집게 햄마.
저 지금 전기 기술 있거든요? 큰일 나셨어요.
장크로다일.
준비. 시작!
고속이동, 고속이동.
오케이! 물 포켓몬 카운터죠?
분노, 분노, 아,
일렉트릭볼! 나와, 나와!
툰드라.
준비! 시작! 아, 일렉트릭볼!
물대포, 물대포.
안 아빠? 오빠 전기 포켓몬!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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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오빠 전기 포켓몬이야! 헤드샷. 자, 진행하세요. 준비! 시작! 한 번 맞추자.
손 샤워.
나이스, 한 번만. 다 피해, 나이스, 피해! 아, 까비.
어.
나 마지막 마기라스 대 마기라스! 과연 누가 이길지? 준비! 시작! 스톤 샤워!
손 샤워, 손 샤워, 손 샤워.
스톤, 안 돼! 아!
마기야.
와, 이걸 역전당하냐, 와! 아, 이거 승다리가, 와, 스톤 샤워를 한 끗 차이로 피했어, 와.
손 샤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졌네요. 저번엔 제가 이겼는데, 오늘은 제가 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 포켓몬 랜덤 큐브 배틀 진행해봤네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걸써 오늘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야.